네, 안녕하세요. 강프렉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구일 수요일 방, 시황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간단하게 살펴보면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였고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매도세가 강했던 모습을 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장 전반적으로 오늘 장 초반에 장 초반부터 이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도가 지속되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약세 흐름을 보였고요. 오늘 살펴볼 특징주 일단 벌써 먼저 말씀을 드릴 건데, 오늘 현대차와 기아가 이제 오 퍼센트 이상 급락을 하였습니다. 독일 사무실 압수수색 소식과 함께 이제 급락세를 보였고, 이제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는 오늘 칠 퍼센트대, 칠 퍼센트대 약세를 보였습니다. 해당, 어, 이슈는 엘지엔솔이 이제 신규 공장, 미국에 짓는 신규 공장을 전면 재검토하겠다라는 소식과 함께 급락세를 보였고요. 마찬가지로 오늘 카카오뱅크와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증권사에서 목표가 하향 리포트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오십이 주 최저가 부근까지 이제 갱신을 하게 되는 그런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니너스는 이제 개별적으로 무상증자 이슈가 있었는데 오히려 하락을 했던 그 해당 내용 오늘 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장 먼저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보고 이제 해당 소식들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시장 전체적으로 지금 아시아 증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 코로나 제-, 봉쇄 조치를 좀 완화하겠다는 정책을 어젯밤 발표를 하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시아 증시는 지금 이 퍼센트 이상 큰 폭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요. 나머지 뭐 미국 나스닥 지수도, 나스닥 선물 지수도 지금 조금 약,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지금 큰 폭의 하락세를 보이면서 반도체 업황이 그다지 지금 좋지 않다는 걸 다시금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시장 전반적으로 현위치 어디쯤 와 있는지 간단히 한번 살펴보면, 최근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소폭 반등, 기술적인 반등해주는 흐름을 보이는 듯 하더니 오늘 장 초반부터 갭하락으로 출발하면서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코스닥 마찬가지로, 어, 최근 삼 일간 좀 올라가다가 오늘 갭하락으로 출발하였다가 소폭 지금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하였습니다. 분봉으로 보면은 갭하락을 워낙 크게 시작하였기 때문에 그 부분보다는 오늘 조금은 회복하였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지금 약세가 지금 지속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섣불리, 섣불리 시장에 진입하기보다는 조금 시장 관망하면서 환율이 안정화되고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돌아올 때 다시금 접근을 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오늘 대표적인 삼성전자 한번 보고 가실게요. 삼성전자.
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약 이 퍼센트대 어, 하락세를 보였는데, 그동안, 어, 시장이 반등을 하는 동안 거의 회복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의 약세가 조금, 어, 반도체 업황이 좋지 않다라는 분위기를 반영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첫 번째로 오늘 현대차 먼저 살펴볼게요. 현대차. 현대차 같은 경우는 최근 분위기가 좋았죠. 분위기가 좋은 흐름을 보이다가 어, 오 점 육오 퍼센트의 오늘 급락세가 나왔습니다. 기아도 마찬가지로 약 육 퍼센트, 최근에 흐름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는데 아예 그 흐름을 모두 깨버리는 약세 흐름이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해당 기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기사를 한번 살펴보면 독일 검찰이 현대기아차를 압수수색하였다. 혐의는 바로 디젤차 배기가스 조작 혐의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네, 지금 수사당국이 약 백사십여 명을 투입해 압수수색을 진행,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지금 이천이십 년까지 판매한 이십일만 대 차량에서 디젤 배기가스를 대량으로 조작한, 했다는 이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어, 지금 불법 장치를 자, 장착했다고 현지 검찰은 밝히고 있고, 어, 지금 이 소프트웨어를 공급한 기업, 에, 뭐 보르크바르너 그룹에 대한 압수수색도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대차 법인은 압수수색 사실을 인정하였고 적극 협, 협조하고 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어떻게 해석을 할 것인가, 이 내용에 대해서. 자, 이전에 앞선 이천십오 년에도 폭스바겐이 이제 이 배기가스 장치를 조작한 사실이 들통나며 디젤게이트가 열렸었다 해서 거의 벌금이 좀 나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서 지금 이 시점에서 왜 압수수색을 진행하느냐, 이 점을 한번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현대 기아차 유럽 점유율이 약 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왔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타 유럽 업체들과 경쟁이 좀 심화가 될, 되고 있다고 해석을 할 수가 있, 있겠습니다. 지금 판매량이 워낙에 좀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에 유럽 판매량이 약 오십이만 대, 기아차 같은 경우는 약 오십만 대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기존 업체들에게 위협이 되고 있다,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고, 그러한 지점을 좀 견제를 하기 위해 압수수색을 진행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파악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뭐 시장이 바로 회복을 하지는 못하겠지만 조금 시장이, 시장의 어떤 하락과 함께 현대차, 기아차도 좀 눌려준다면 뭐 이러한 구간에서 좀 분할 매수를 진행한다면 충분히 괜찮은 포인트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왜냐하면 현대차, 기아 같, 기아차 같은 경우는 지금 매출액이 지속적으로 지금 성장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어, 조정을 받아준다면 조-, 어, 좀 긍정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두 번째로 엘지에너지 솔루션. 엘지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는 사 점 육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시가총액 구십조에 달하는 아주 엄청나게 큰 기업입니다. 근데 오늘 사 점 육삼 퍼센트 하락했다라는 것은 어떤 이슈가 있었을지, 그리고 어디서 분사를 했죠? 바로 엘지화학, 엘지화학에서 분사를 하게 되었는데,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약 칠 퍼센트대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기존의 이 하락의 추세, 이 백이십일 선을 뚫고 올라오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하락의 추세가 지속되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반등을 했다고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사를 해당 내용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자, 엘지엔솔 일조 칠천억 미국 투자 전면 재검토, 대기업까지 인플레 공포. 자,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경기 침체로 배, 배터리 수요는 줄어들 것이라는 우려가 있고, 국내 대기업의 해외 투자까지 가로막을 정도로 영향을 주기 시작했다. 경제 환경이 악화되고 투자비가 급증해 투자 규모, 내역 등 면밀하게 재검토하기로 했다. 자, 육조 오천억이라는 것은 사실 어마어마한 수치거든요. 그래서 이게 함부로 이 투자를 잘못했다가는 기업이 휘청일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상 어, 이 전면 재검토 자체가 그렇게 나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투자 비용이나 어떤 시점을 다시금 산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단기적으로 주가의 조정을 피할 수는 없겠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 투자, 투자를 재검토한다라는 것은 다시 말해서 향후 수요가 감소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기업의 어떤 현황에 대해서 제일 알, 잘 알고 있는 이 관계자들이 투자를 재검토하겠다라는 건, 아, 배터리 시장 수요가 감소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을 어, 뜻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조금 조심스럽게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전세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인플레이션 이슈가 지속되고 있고 미국의 경기 침체 가능성까지 나오면서 상황이 변했다. 네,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 기존에 뭐 단기적으로 접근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 구간 횡보를 할 때 조금 비중을 줄이셨다, 셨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 하락의 추세가 아직까지 멈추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어, 보수적으로, 좀 보수적으로, 어, 보는 것이 좋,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일 차 지지선은 이제 사십육만 원 부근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제가 이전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는 이차전지 다른 기업들의 기, 기업들 전체적으로, 전 세계 글로벌 전체적으로 고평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십오만 원 구간에서 좀 개인 투자자분들 접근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고 이전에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공매도를 보더라도 공매도 비율이 어떻게 되죠? 예, 지금 이십 퍼센트대, 삼십 퍼센트대, 한마디로 대놓고 이거는 어, 주가가 하락할 확률이 높다라는 것에 이제 외국인들이 보통 배, 공매도 하락에다가 지금 베팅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 공매도 수량의 이 매매 거래대금 대비 매매 비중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에 육박한다는 건 좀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이 시가총액 큰 기업에. 그래서 이 이차전지 업종 전반적으로 지금 하락세를 기록할 확률이 높고, 어, 섣불리 접근하는 것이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게, 싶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업종 한번 같이 살펴보면 지금 에스케이, 어, 에스, 에스케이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좀 많이 내려온 모습이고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도 최근에, 어, 조금 이제 지금 눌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이차전지 업종, 업종 자체는 지금 최근까지 좀 상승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어, 지금 시장 하락 대비, 어, 워낙 좀 잘 지켜주는 흐름을 보였는데, 지금부터는 지금 외국인 기관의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지금 매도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신중하게 접근을 하시는 것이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은 그냥 건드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예, 이 종목은 건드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 한번 살펴볼게요. 다음 종목이 뭐였죠? 바로 크래프톤. 자, 크래프톤 최근까지 좀 지지하는 흐름을 보여줬었거든요. 이 이십육만 원, 이십칠만 원 부근에서. 그런데 오늘 이 팔 점 사육 퍼센트의 급락세가 나오면서 아주 희망을 꺾어버리는 흐름입니다. 자, 기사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유진투자증권에서 크래프톤 목표 주가 십육 퍼센트 하향을 하였고 실적 하향을 고려한다. 자, 이전에, 이전에 다올투자증권에서 다올 김하정, 김하정 연구원이 크래프톤에 대해서 어떤 내용을 리포트를 발표하였냐면, 자, 여기서 나오죠. 김하정 연구원이 신작 기존작 성장 전략 모두 좋다. 강력 매수를 외쳤습니다. 강력 매수를 외쳤는데 목표 주가는 지금 사십이만 원까지 이야기를 하였고요. 이게 지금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유월 초에 이렇게 언급을 하였는데 갑자기 다른 증권사에서 목표가 하향 리포트가 나온다라는 것은 굉장히 지금 다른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어, 헷갈릴 만한 그런 내용이고요. 이 유진투자증권의 리포트 내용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은 실적 추정치 하향을 고려해 크래프톤 목표 주가를 십육 퍼센트 내려잡았다. 네, 정의훈 연구원은 보고서를 통해 목표 주가를 기존 사십삼만 원에서 삼십육만 원으로 십육 퍼센트 하향한다며 실적 추정치 하향에 기인한다. 사실상 이 목표 주가는, 어, 사실상 현재가보다 당연히 높은 가격에 설정하는 게 기본이기 때문에, 어, 이 목표 주가를 크게 고려할 필요는 없고 목표가가 하향됐다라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봐야 됩니다. 아, 목표가가 하향됐다. 한마디로 지금 실적이 좀 좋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 그렇게 되면 기관 투자자, 외국인 투자자 어떻게 하죠? 바로 매도 물량 쏟아집니다. 그래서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칼리스토 프로토콜 사 분기 판매량을 백만 장, 이천이십삼 누적 판매량 오백만 장 추정한다. 삼 분기부터 수익성이 올라오고 사 분기부터 실적 추정, 하반기 실적 성장입니다. 한마디로 이 분기 매출이 감소할 것이라는 부분을 이렇게 삼 분기, 사 분기가 좀 기대된다라는 말로 좀 포장을 했다. 저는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한마디로 지금 이 분기 실적은 그동안 좀 좋을 거라고 예측을 해오다가도 참 실적이 갑자기 추정치를 하향했다. 한마디로 이것은 증권사를 크게 지금 믿을 게 못 된다라는 뜻이겠죠. 어디 증권사 리포트에서는 지금 강력 매수가 나오고 어디 리포트에서는 갑자기 목표가 하향, 목표가를 지금 이 구간에서 막 엄청 높게 잡다가 이렇게 떨어지면 목표가를 내려잡는 이런, 어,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식의, 어, 리포트 수정은 그렇게 바람직한 부분이 아닙니다. 그렇게 개인 투자자분들이 물리기 전에 진작 이런 리포트를 내줬어야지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자, 이번에 마지막, 오늘 마지막 카카오뱅크. 자, 카카오뱅크 어떻게 됐죠? 오십이 주 최저가를 기록했습니다. 제가 이전부터 말씀드렸어요. 카카오 그룹주들, 카카오게임즈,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카카오 그룹사들은 건드려서는 안 되는 종목이다. 왜냐? 이것은 기존에, 어, 이어오던 사업이 아니라 신규, 어떤 신규 산업을 지금 개척하는 분야거든요. 그래서 워낙 기대감을 많이 받으면서 공모가 자체가 높게 뻥튀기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어, 제가 칠만 원 부근에서부터 아, 접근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이거 해당 종목 무조건 이거는, 어, 목표가가 하향이 나올 수밖에 없고 실적도, 실적 대비 시가총액이 워낙 고평가라고 어, 생각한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요. 자, 오늘 어떤 리포트가 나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깜짝 놀라실 거예요. 목표가 어떻게 나냐? 목표가가 이 점 사만 원, 한마디로 이만 사천 원이 나왔는데 현재 주가 얼마죠? 삼만 천 원입니다. 증권사에서 이렇게 목표가를 하향해서 리포트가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이거는 정말로 중요한, 중요한 지금 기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카카오뱅크 목표가가 이만 사천 원이 나왔다라는 것은, 어, 이것은 지금 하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투자 의견 비중 축소 리포트, 이런 거는 증권사에서는 거의 내는 경우가 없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오늘 카카오뱅크 팔 점 사 퍼센트가 하락, 하락하였습니다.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카카오뱅크 고성장에 대한 기대는 주가에 충분히 반영이 돼 있다. 그래서 플랫폼 수익도 은행의 비이자, 일반 기존 은행의 비이자 이익과 큰 차별성이 없다고 평가를 했, 했습니다. 결국 상장 이후 성장성마저도 둔화가 됐다. 지금 퍼가 지금 삼십이 배로 계산이 되고 있고요.
어, 상장 공모가 자체가 지금 삼만 구천 원이었는데 지금 공모가로 이하로 지금 내려왔죠. 지금 대다수의 지금 상, 신규 상장 종목들이 공모가 이하를 맴돌면서 어, 개인 투자자분들한테 굉장히 큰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공모가 산정 자체가 잘못됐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 이 종목 부디 제 영상을 보시고 매매를 안 하셨길 바라고요. 기존에 물려있던 분들도 반등을 해준다면 반등을 해줄 때마다 비중을 축소하는 것이 좋겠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카카오게임즈 건드리지 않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오늘 시황 분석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